COLMI 남녀공용 스마트링 R10은 심박수, 수면, 혈중 산소 및 스트레스 모니터링이 가능한 건강관리 맞춤형 웨어러블 기기입니다. 5ATM 방수 기능과 멀티 스포츠 모드를 지원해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다양한 운동 중에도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스틸 소재 케이스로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자랑하며 간편한 앱 연동으로 걸음수, 칼로리 소모량 등 주요 활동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충전 케이스가 포함되어 휴대성과 편리성을 높였습니다. 정확한 데이터 기록과 손쉬운 사용법으로 건강관리의 동반자로 추천합니다. 이 21 지역 가열 재킷은 겨울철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전기 난방 조끼로 USB 연결을 통해 빠르고 효과적인 온기 제공이 가능합니다. 특히 오토바이 라이더들에게 이상적인 열의류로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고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100% 폴리에스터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활동 중에도 편안한 착용감을 유지합니다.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1000mAh 보조 배터리로 약 2시간 동안 안정적인 발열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 추위 걱정을 덜어줍니다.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일상뿐 아니라 야외 활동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